나는 로또 1등이 된다. 나는 로또 1등이 될 운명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되어 주변에 베푸는 사람이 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되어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이다. 돈의 기운이 나에게 로또 1등 번호를 끌어당겨 줄 것이다. 나는 운이 아주 좋은 사람이라서 로또 1등에 당첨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된다. 나는 로또 1등이 될 운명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되어 주변에 베푸는 사람이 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되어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이다. 돈의 기운이 나에게 로또 1등 번호를 끌어당겨 줄 것이다. 나는 운이 아주 좋은 사람이라서 로또 1등에 당첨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된다. 나는 로또 1등이 될 운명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되어 주변에 베푸는 사람이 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되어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이다. 돈의 기운이 나에게 로또 1등 번호를 끌어당겨 줄 것이다. 나는 운이 아주 좋은 사람이라서 로또 1등에 당첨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된다. 나는 로또 1등이 될 운명이다.
나는 로또 1등이 되어 주변에 베푸는 사람이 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되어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이다. 돈의 기운이 나에게 로또 1등 번호를 끌어당겨 줄 것이다. 나는 운이 아주 좋은 사람이라서 로또 1등에 당첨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된다. 나는 로또 1등이 될 운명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되어 주변에 베푸는 사람이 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되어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이다. 돈의 기운이 나에게 로또 1등 번호를 끌어당겨 줄 것이다. 나는 운이 아주 좋은 사람이라서 로또 1등에 당첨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된다. 나는 로또 1등이 될 운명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되어 주변에 베푸는 사람이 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되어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이다. 돈의 기운이 나에게 로또 1등 번호를 끌어당겨 줄 것이다. 나는 운이 아주 좋은 사람이라서 로또 1등에 당첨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된다. 나는 로또 1등이 될 운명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되어 주변에 베푸는 사람이 될 것이다.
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되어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이다. 돈의 기운이 나에게 로또 1등 번호를 끌어당겨 줄 것이다. 나는 운이 아주 좋은 사람이라서 로또 1등에 당첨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된다. 나는 로또 1등이 될 운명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되어 주변에 베푸는 사람이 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되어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이다. 돈의 기운이 나에게 로또 1등 번호를 끌어당겨 줄 것이다. 나는 운이 아주 좋은 사람이라서 로또 1등에 당첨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된다. 나는 로또 1등이 될 운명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되어 주변에 베푸는 사람이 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되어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이다. 돈의 기운이 나에게 로또 1등 번호를 끌어당겨 줄 것이다. 나는 운이 아주 좋은 사람이라서 로또 1등에 당첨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된다. 나는 로또 1등이 될 운명이다. 나는 로또 1등이 되어 주변에 베푸는 사람이 될 것이다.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되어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이다.
돈의 기운이 나에게 로또 1등 번호를 끌어당겨 줄 것이다. 나는 운이 아주 좋은 사람이라서 로또 1등에 당첨될 것이다.